자, 선물도는 참치 많지요? 오늘 참치로 가지고 접어 먹는 김밥 한번 해볼게요. 간단하게. 자, 고추, 풋고추 두 개. 자, 참치는 이백오십 그램 이렇게 기름기 이렇게 쫙 빼놨어요. 음. 마요네즈 양이 많아서 두 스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두 스푼. 알롤로스 한 티스푼. 없으신 분은 올리고당 하시면 돼요. 소금 두 꼬집, 소금 반 티스푼, 자, 참기름 한 스푼. 자, 밥은 한 공기 반, 반 했어요. 자, 김밥 네 장 해볼게요. 네 장, 세 장, 네 장. 삼각으로 접어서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치즈 여덟 개 하면 돼요. 이렇게 삼각으로 이것도. 음. 음. 자, 끝이, 끝이란 게 위로 올라오게끔. 이거 왜 이렇게 녹았어? 날씨가 더 녹이네. 녹이 금방 녹네. 자, 이렇게 넣어주세요.
자, 이걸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. 깻잎, 깻잎 한 장씩 놓을게요. 깻잎이 들어가줘야지. 자, 밥을 한 스푼 이렇게 참치. 자, 밥 좀 위에 덮어주시고 하나 접어보리. 이게 크잖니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참치를 위에다가 또 조금 올려주세요. 이런 식으로 참치. 자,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자, 밑에 거 걷어 올려주시고 옆에 거 이렇게 감아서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위에 참치를 올려줍니다. 먹어봅시다. 이거 한 개만 먹으면 배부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양이 많아서.
음.
음.
음. 이렇게 간단하게 싸서 드세요. 맛있습니다.
참치가 많이 들어간 김밥 맛이야.
음.
맛있어.
고추 좀 썰어야면 더 맛있어요.
음. 덜 느끼해.
음. 애들 먹을 거는 넣지 마세요.
음. 음.
음.
음. 아따, 밥도 많이 넣었다. 음.
<laughs>